안녕하세요. 아, 오늘은 그 치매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, 드려보려고 합니다. 예, 사랑하는 사람들과 살아왔던 그런 모든 기억을 잃은 채 살아간다고 하는 건 정말 끔찍한 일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. 최근 그 배우, 배우 윤정희 씨를 보면서, 어, 그런 생각이 들었는데요. 어, 그분은 제가 젊었을 때 정말 우리나라 영화계의 히로인이었고 지적인 아름다움을 소유한 그런 너무나 귀한 그런 배우분이셨는데 지금은 치매로 그 따님도 못 알아본다고 하니까 정말 슬프기도 하고 또 이건 남의 일이 아니다라는 그런 생각도 듭니다. 근데 치매는 그 생활질환이라는 어, 말을 할 정도로 어, 생활을 신경을 써서 한다고 하면 그 혹시 몸속에 치매 유전자를 가지고 있다고 하더라도 어, 정상적인 삶을 살아갈 수가 있다는 것이 증명이 되었다고 하니 정말 불행 중 다행인 것 같습니다. 아, 그래서 저는 요즘에 그 치매에 좋다고 하는 그 차도 마셔보고 또 건강에 좋다고 하는 음식도 찾아보고 또 조리법도 연구해보고 여러 가지 그 계획을 세우고 실천해보는 어, 그런 일도 이제 추가적으로 하게 되는, 되는데요. 그래서 젊었을 때보다도 시간을 더 쪼개서 바쁘게 살아가는 것 같습니다. 어, 그렇다면은, 어, 치매를 예방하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하는지 제가 간단하게 네 가지로 한번 정리를 해보았습니다. 음, 첫 번째로는 그 몸을 움직여야 한다고 합니다. 그 예전에 저희 동네, 제가 어렸을 때 동네에 보면은 정말 젊었을 때 고생고생 하시다가 이제 좀 살만하게 되면은 이상하게도 그 몸이 더 안 좋아지거나 또는 뭐 돌아가시기까지 하는 그런 어떤 일들을 제가 목격을 했었는데요. 어, 이거는 이제 몸이 편안, 너무나 편안한 거는 다른 한쪽이 약해지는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, 어, 전문가들이 말씀하시는 거는 유산소 운동, 그러니까 걷기 같은 거 있잖아요. 유산소 운동하고 근육 운동을 같이 병행해서, 어, 적절하게 해야만 한다라고 말씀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첫 번째로는 치매 예방 일 번은 운동입니다. 어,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새로운 것에, 어, 도전할 필요가 있다는 것입니다. 늦었다고 생각할 때가 가장 빠르다고 그런 얘기를 하는데 맞는 것 같습니다.
그 칠십 대 할머니가 화가로 그 등극하는 예도 요즘은 정말 평범한 이야기가 되고 있잖아요. 그래서 이런 도전을 한다면 치매의 요인인 그 베타로이드가 우리 몸속에 아무리 쌓여 있다고 하더라도, 그거를 가지고 있다고 하더라도 정상적인 생활을 할 수 있다고 합니다. 그래서 새로운 것을 배운다는 것, 또 저는 이제 정말 영어회화 배우고 싶은데 내년으로 미루는 게 올해 너무 계획이 많아요. 이런 걸 하다 보니까 계획을 자꾸 이것도 저것도 자꾸 세우게 되는데, 그렇게 새로운 계획을 세우고 그다음에 동호회나 친구 모임 등에 적극적으로 나가보는 것도 좋다고 하고요. 어, 또 하나는 그 예전에 꿈을 꿨던 것들 있잖아요. 너무 멋져 보여서 나는 좀 하기가 힘들지 않나라고 생각했던 것, 또 내가 너무나 하고 싶은데 미뤄졌던 그런 일들을 한번 시도해 보는 것도 뭐 제가 해보는데 누가 뭐라 그러겠어요. 그냥 굉장히 좋은 방법인 것 같고요. 일례로 이런 유튜브 영상 올리는 것도 그 중에 하나가 될지, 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, 어, 두 번째로는 도전하라. 도전해보는 거죠. 그냥. <laughs> 도전하는 거고, 세 번째로 중요한 거는 정말 스트레스 관리입니다. 스트레스 관리를 하지 않으면 그 자체가 뭐 암도 되고 또 여러 가지 병의 그 원인이 되고, 어, 심지어는 그 병원에 가면은 병명이 스트레스로 나오는 경우도 굉장히 많은 것 같아요. 삶의 촉진제가 될 정도의 자극이 어느 정도는 필요하겠지만 그 만성적인 스트레스를 갖고 산다는 것은, 어, 굉장히 위험한 것 같습니다. 아, 만성적인 스트레스는 반드시 해결을 해야 하는 이유입니다. 스트레스가 생기면은 그 코티솔 호르몬이 나온다고 해요. 근데 이, 이 코티솔 호르몬 수치가 높아지게 되면 우리 그 머리에 가장 중요한 게 해마잖아요. 기억력과 그다음에 전달력과 사고를 담당하는 그 해마를 공격한다고 합니다. 그 만성적인 스트레스가 생길 때는 그 코티솔 호르몬 수치가 올라가서 공격을 한다는 거죠. 그래서 이제 치마, 치매가 생기는 요인이 된다고 하니까요. 이 만성적 스트레스 꼭 해결, 해결해야만 하는 미션입니다. 네 번째는 좋은 식습관을 가지는 거죠. 연구도 하고 실천도 하는데, 일단 재료를 구할 때 가공하지 않은 그 자연식품 중에서 우리 몸에 좋은 거, 우리 몸에, 어, 염증을 완화해 주는 것, 그 다음에 몸에 필요한 것들이 뭔가 이런 거를 연구하고, 그 다음에, 어, 그 조리, 조리도 굉장히 중요한 것 같거든요. 그 조리도, 어, 여, 어, 고민해보고, 이런 거는 정말 좋은 자극이 돼서 오히려, 어, 스트레스도 줄이고, 그 다음에 우리 가족도 건강해지는, 어떻게 보면 네 개 중에서, 아, 네 가지 중에서 이 네 번째를 잘하면 몇 가지가 덤으로 해결이 될 것 같아요. 운동도 들어가잖아요. 시장을 <laughs> 열심히 가서 좋은 재료 사면 되니까요.
그래서 결론적으로 말하면은 <clears throat> 이제 우리가 이렇게 생활 습관병인 치매를 예방하려고 한다면 어, 첫 번째로 제가 꼽는 거는 아까 이제 좋은 식습관, 그러니까 사랑하는 가족과 나를 위해서 식생활을 바르게 하는 거가 가장 중요할 것 같아요. 음식 찾아 먹는 거. 그 다음에 두 번째로 운동을 하는데 이게 그렇잖아요. 매일매일 하려면은 이 뭐랄까 하기 쉽고 뭔가 습관화가 되는 거잖아요. 저는 아침에 이제 삼십 분 정도는 꼭 걸으려고 하는데 그게 유산소 운동이고, 그 다음에 근력 운동은 제가 체육관에 원래 다니지도 않지만 요새 또 팬데믹 때문에 못 가잖아요. 근데 유튜브에 보면은 정말 내가 하기 쉬운 근력 운동이 많이 있더라고요. 그거 찾아서 삼십 분 정도 하는 거예요. 물론 건너뛸 때도 있지만. 어, 그래서 정말 운동하는 거, 좋은 거 먹고 운동하고, 그 다음에 또 하나는 도전. 도전은 정말 재미있는 것 같아요. 예전엔 시간 없어서 못했는데 지금은 시간이 이제 애들도 크고 했으니까 많이 나니까 얼마나 좋아요. 그 도전할 거리가 너무 많아요. 요새는 도전해 보는 것, 이 세 가지를 함으로써, 어, 우리가 정말 치매도 예방하고 삶의, 삶의 질도 높아지고 더 젊게 살 수 있는 그런 방법이 아닌가 생각해서 제가 한번 오늘 말씀드렸습니다. 아, 이 유튜브도 제가 도전하는 거거든요. <laughs> 정말, 어, 좀 떨리기도 하고 재미도 있습니다. 어, 제가 다음번 영상으로는 어떤 걸 말씀드리고 싶으냐면요. 제가 요즘에 아침 식사로 먹고 있는 호호죽이 있어요. 요거 만드는 거 올려드릴 건데요. 호호죽은 제가 이름 붙인 거예요. 이름 잘 붙였죠. 호호. <laughs> 그 처음에 호는 뭐냐면, 어, 성인병 예방해주고 또 노화 억제해주는 식품 중에서 단호박이 참 좋다고 해요. 그 단호박의 호. 그리고 또 하나는 뭐냐면 피부 노화 막여, 막아주고 동맥경화 예방해주고 뇌세포를 활발하게 해주는 뭘까요? 호두. 그래서 호박과 호두로 죽을 만들어서 아침에 그 먹으니까 너무 좋더라고요. 그래서 그거 제가 안내를 해드릴게요. 다음번 영상에서 또 찾아뵙겠습니다. 오늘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.